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십육일 목요일 의지하는 믿음 회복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부터 백이십육 편 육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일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시온산, 산을 바라보며 산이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면서 그 자리에서 우리를 지키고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공급하듯이 하나님은 산같이 영원히 그 자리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요, <clears throat> 하나님 향한 그 믿음을 산 같은 믿음, 산을 바라보는 믿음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인생에 산을 잘 보이는 곳에만 있지 않습니다. 어떨 땐 산에 골짜기 들어가서 그 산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아, 많은 안개 때문에, 인생에 닥쳐오는 많은 안개 때문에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아, 그 안에 잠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흔들리고 불평하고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요, 하나님은 항상 그곳에 산처럼, 마치 산처럼 계신다는 거예요. 이 절 보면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이스라엘, 특별히 예루살렘의 지형이 예루살렘 주변에 산에 쫙 둘러싸여 있어서 요새와 같잖아요. 늘 피난처와 하나님 지키시는 그 정말 난공불락, 어떤 적도 넘을 수 없는 그 예루살렘 그 성의 특징이 바로 산으로 둘러싸인 것인데, 바로 예루살렘을 산으로 둘러싸서 하나님이 지켜주듯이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산같이 둘러싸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향해 예배하러 나갈 때 바로 산같이 우리를 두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예배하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나의 삶을 지켜주시고 내 가정과 내 직장과 비즈니스와 학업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주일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삶 가운데 우리를 두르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clears throat> 여러분, 가정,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일터와 학업과 비즈니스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둘러쳐서 보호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여러분 고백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직장과 비즈니스와 하나님 또 우리 일터, 주님이 산같이 둘러서 지키시는 것을 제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 그렇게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바라볼 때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 우리의 마음이 평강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삼 절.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 우리의 삶을 평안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평안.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그 안정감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인생의 악한 길과 선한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결과가 바로 여기 나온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in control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삶의, 삶의 모든 선택 가운데 여러분 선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 가운데 그것을 선택할 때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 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산같이 흔들리지 않으시고 그 자리에 항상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문제는 누구예요? 나가 문제예요. 하나님은 항상 그 자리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손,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내 이기심과 내 생각과 내 뜻에 묶여 있어서 그 손을 잡지 않고 내 마음대로 가려 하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그 자리에 흔들리지 않고 계시고 계심을, 있으심을 이런 바라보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삶 현장의 주인 되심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지키심 속에서 평강을 누리시고 오늘 하루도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 다음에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자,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 돌아오면서 다시 시온에 돌아오면서 예루살렘에 돌아오면서 얼마나 기뻤는지를 고백하는 것이에요. 돌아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회복했고 성전을 다시 재건축해서 스룹바벨을 통해서요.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성전을 향해서 예배하러 나갈 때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기뻤을까요? 내 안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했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얘기 뭐냐면 바벨론 포로에 있으면서 많은 열방과 바벨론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셨다라는 어떤 좌절감 속에서 그들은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되면서 영적으로 회복되고 그들의 하나님 향한 마음도 회복되고 여러분 그 <clears throat> 모든 것들이 자유케 되고 회복됐다는 것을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 들같이 돌려 보내소서.
자, 그래서 우리 뭐, 여러분 우리 삶에 정말 죄에서 자유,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 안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나갈 때, 또 우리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자유케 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제 안에 기쁨을 주시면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며 회복되어서 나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 절 읽었던 것처럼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우리의 포로라는 것은 음, 우리의 인생의 미래, 어떤 그 모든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앞으로 인생과 앞으로 미래와 우리의 운, 뭐 이런 것을 얘기하는데, 미래를 얘기하는데, 이스라엘의 남쪽에 가면 여기 영어 성경에 in the Negev라 그랬는데, 남쪽 그 네게브 광야에 가면 굉장히 메말라서, 그러나 우기 때 비가 와서 물이 넘치기 시작하면 그 땅이 푸른 땅과 생명의 땅으로 바뀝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 영혼이 지금 메말라 있지만 주님의 은혜가 흘러넘칠 때 우리 영혼의 생명이 회복되고 다시 한번 푸르고 좋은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으로 남방의 땅들이, 시내들이 같이 이렇게 흘러넘치면서 회복되듯이 주님, 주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과 캠퍼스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용서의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흘러넘쳐서 우리 가정 가운데도, 우리 여러분 일터 가운데, 여러분 현장 가운데 그 축복의 은혜와 생명의 은혜와 그 모든 것들이 활활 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오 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눈물로 뿌린다는 것은 뭐예요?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어렵지만, 상황이 어렵지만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기다리는 것이죠. 마치 바벨론 포로 가운데 하나님께서 칠십 년 후에 돌아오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믿고 어렵지만 상황 가운데 좌절되고 눌려있지만 믿음의 씨앗을 뿌리며 기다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기쁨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삶 가운데 과연 나는 지금 현재 얼마나 많은 씨를 뿌리고 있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씨라는 것은 믿음의 씨앗인데요. 사람들을 섬기는 씨앗, 사랑으로 베푸는 씨앗, 축복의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을 인정하고 기대하는 씨앗, 모든 것들을 뿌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 씨를 뿌리지 않고 열매를 거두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열심히 씨를 뿌리십시오. 그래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도 여러분 바라보시면서 벌써 이월 중순이 됐는데 계속적으로 믿음의 씨앗을 여러분 삶 가운데 뿌리십시오. 힘들지만 뿌리십시오. 견뎌내십시오. 그때 여러분 열매를 올 한 해 말에 보게 될 것입니다. 또 올해 안 보면 내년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때가 됐을 때 보여주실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계속 해야 될 것은 눈물로 인내하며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나는 오늘 삶의 현장에서 얼마나 씨를 뿌린지 바라보시고 여러분 믿음의 언어를 선포하십시오. 그때 여러분 삶이 회복되고 새롭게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으로 회복되시면서 귀한 열매를 바라보며 씨를 뿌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